예, 양이 엄청나죠? 자, 이번에는 통발을 3개를 준비했습니다. 3개 중에서 하나는 북어포를 넣도록 하고 나머지 2개는 된장과 밥을 섞은 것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들었네요. 북어포 통발입니다. 상당히 많이 들어갔네요. 네. 의외입니다. 자, 또 보기에는 대부분 다 중태기만 들어간 것 같으네요. 예, 꺼내서 보겠습니다. 자, 북어포를 넣은 통발입니다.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나왔나요? 볼까요? 꽤 여러 마리네요. 자, 일단 북어포는 건져내고, 어우, 상당히 여러 마리 들었습니다. 예, 대박입니다. 대박. 북어포 가지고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요. 예. 자, 이 북어포를 넣었던 통발에서 잡은 중태기입니다. 전부 중태기만 들었습니다. 이번에는 된장을 넣은 작은 통발입니다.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통발은 좀 마리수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. 일단 보겠습니다. 네, 된장과 밥을 으깨 놓은 통발에서 나온 중태기입니다. 숫자가 한 10마리 정도, 북어포보다는 한 3분의 1 정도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자, 통통하네요. 네. 자, 이거 작은 놈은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통발 두 개를 건진 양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좀 큰 통발입니다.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숫자가 많네요. 얼핏 보기에도. 우와, 이야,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. 오우, 역시 큰 통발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. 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엄청납니다. 예, 양이 엄청나죠? 한 두 사발 정도는 잡힌 것 같습니다. 예, 아직 경칩이 안 됐는데 물고기가 아주 많이 잡히네요. 이제 특이한 점은 다른 물고기는 한 마리도 안 들어가고 전부 중태기, 예, 버들치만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큰 통발이라서 아주 물고기도 아주 많이 들어갔네요. 이건 뭐 실수가 없으니까 바로 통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작은 통발 두 개에서 걸린 양보다 이 큰 통발에서 한 번에 잡은 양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엄청나죠? 작은 통발 두 개에서 잡은 양이고 큰 통발 하나에서 나온 양입니다. 어우, 엄청나네요. 네. 아주 많이 잡았습니다.